헉, 다프트펑크 해체했다고요? 잠깐만, 이거 나가도 켜, 라이브 유지되나? 잠깐만요. 진짜로? 거짓말, 진짜 거짓말, 진짜로. 무슨 말이야 그게. 말도 안 돼. 오! No. 왜? 왜? 말도 안 돼. 진짜로? 왜? 왜? 어... 아무튼 네. 아듀 아듀 다프트 펑크. 아, 충격이네요. 정말 좋아했는데. 와, 충격이다 진짜로. 근데 활동을 이십팔 년을 하셨으니까 뭐 그쵸. 각자의 또 삶도 있고. 어, 충격이다. 근데 일단 뭐 그렇게 행복한 뉴스는 아니지만 어쨌든 음, 뭔가 잘 됐으면 좋겠고 씁쓸하네요. 아, 씁쓸하다 뭔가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 아, 몰랐네요. 진짜 몰랐어요. 아, 충격 먹었어 진짜. 아, 아, 아 갑자기 우울해졌잖아. 우울해졌어 갑자기. 아, 왜냐면 얼마 전에 그 Alive 이천칠에서 그 Harder, Better, Faster, Stronger랑 그 Around the World 그 두 개 리믹스한 거 얼마 전에 다시 들었단 말이에요. 제가 끼고 다니는 헤드셋으로 그거 들으면서 아, 노래 좋다 이러면서 했었는데 아, 진짜 우울해졌다. 아. 기쁜 날인 기쁜 날인데 그쵸? 정말 리스펙했습니다. 아듀 아듀 다프트 펑크. 어, 진짜 갑자기 텐션이 갑자기 급, 급 떨어졌네. 네, 어, 기분 좋아져야죠. 오늘 여러분 덕분에 일했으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저도 어, 언젠가는. 근데 너무 말하기 이르다. 너무 말하기 이른 것 같아요. 근데 그 전까지 잘 열심히 좋은 곡 내고 잘 활동해야지. 건강하게. 무엇보다 건강하게 진짜. 그리고 점점 더 나아져야 되고. 너무 우울하다. 빨리 화제 전환합시다. 화제 전환하자.